안녕하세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행복한 일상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손이 잘 안 움직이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될 때 하는 네 가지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잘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손끝치기. 양손끝을 가볍게 마주치고 손바닥이 아니라 손끝으로 가볍게 톡톡 칠 거예요. 자, 천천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끝나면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더 빨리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손끝치기는 아침에 일어나거나 잠들기 전에 해주면 참 좋아요. 이제 두 번째 행동, 주먹 쥐었다 펴기 시작해 볼게요. 손가락을 최대한 펼쳐서 내 주먹을 쥘 거예요. 주먹을 쥐고 천천히 쥐고 이 상태에서 일 초 정도 머문 뒤 펼칠 땐 조금 빠르게 따라해 볼게요. 천천히 쥐면서 빠르게, 천천히 쥐면서 빠르게, 천천히 쥐면서 빠르게, 천천히 쥐면서 빠르게. 이 주먹 쥐었다 펴기도 하루에 열 번씩 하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열 번, 잠들기 전 열 번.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하는 묵찌빠 아시죠? 묵찌빠를 해볼 건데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묵, 찌, 빠, 묵, 찌, 빠, 묵, 찌, 빠. 이건 한 손으로 하는 것보다 양손으로 하는 게 좋아요. 묵, 찌, 빠. 두뇌 운동에도 좋고 이렇게 손가락을 쓰면서 혈액순환도 되고 손목에도 힘을 기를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손목이 꺾이면 안 되고 이렇게 꺾여도 안 되고 일자로, 손목을 일자로 하고 묵, 찌, 빠, 묵, 찌, 빠. 좋아요. 이렇게 잠들기 전 다섯 번, 자고 일어나서 다섯 번. 자, 이제 마지막 다 동작은 손가락 하나씩 쥐었다 펴기. 이것도 묵찌빠랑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동작도 잠들기 전 열 번, 자고 일어나서 열 번 해주면 참 좋아요. 이제 그러면 우리 네 가지 동작 한 번만 반복 복습하고 끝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묵, 찌, 빠, 묵, 찌, 빠, 묵, 찌, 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배운 동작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하루에 열 번씩 아침에 일어나서 열 번, 자기 전에 열 번 잊지 마세요. 안녕.